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효용 극대화 문제에 대해서 계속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Price Consumption Curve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Price Consumption Curve라는 거는 뭐냐면 가격 중에 하나가 가격 하나가 변할 때 소비자의 optimal consumption bundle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래프로 나타낸 거를 우리가 price consumption curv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2차원 평면이 있고 사과와 이제 바나나가 있고 budget constraint가 이렇게 주어지고 indifference curve와 여기 점 A에서 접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 점 A가 optimal consumption bundle이 되겠죠. 자, price consumption curve라는 거는 자, 이제 price가 변할 때 이러한 optimal consumption bundle의 궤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먼저 P1이 줄어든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P1이 줄어드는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사과 가격이 싸지는 거죠. 자, 사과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budget constraint가 변하죠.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budget constraint가 자, 우리는 이 y intercept는 변화가 없죠. 그래서 y intercept는 이제 y를 p2로 바나나 가격으로 나눈 건데 x intercept는 이제 소득을 사과 가격으로 나눈 거고, 그런데 사과 가격이 P1에서 P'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x intercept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budget constraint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를 하게 되죠. 그래서 budget constraint가 사과 가격이 변화할 때 이제 budget constraint가 이렇게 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과 가격이 떨어지면 budget constraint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y intercept를 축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발생을 할 테고 사과 가격이 증가를 하게 되면 그 반대로 움직이겠죠. 자, 그럼 이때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원래는 점 A였는데 점 B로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점 B로 optimal consumption bundle이 이제 이동을 하고 사과가격이 계속 떨어질 때 또 점 C로 이렇게 이 optimal consumption bundle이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하나가 변할 때 이제 두 개의 가격이 동시에 변하는 건 아니에요. 가격 하나가 변할 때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건데, 자, 가격이 하나가 변할 때 우리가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찾을 수가 있고 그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그러면 우리가 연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연결해 놓은 이 곡선을 우리가 price consumption curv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실은 사과 가격이 점점 떨어질 때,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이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의 궤적, 즉 price consumption curve가 이제 우상향하는 커브로 나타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우상향한다는 거는, 지금 price consumption curve가 우상향한다는 거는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소비자는 사과도 더 소비하지만 동시에 바나나도 더 소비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price consumption curve가 꼭 이렇게 우상향할 필요는 없겠죠. 자, 또 다른 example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사과 가격의 변화를 가지고 생각을 해볼 건데, 자, 그래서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보니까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의 우리가 궤적을 찾아보니, 자, optimal consumption bundle의 이제 궤적을 찾아보니 초반에는 이렇게 사과 가격이 이제 아주 높은 상황에서, 자, 사과 가격이 굉장히 높다면 budget constraint의 기울기가 굉장히 급하겠죠. 그래서 사과 가격이 높은 상황이 있다가 사과 가격이 점점 떨어질 때 초반에는 price consumption curve가 양의 기울기를 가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어느 순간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그래프를 조금 더 잘 그리면 자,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보고 싶은 내용은 price consumption curve가 꼭 양의 기울기를 가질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양의 기울기를 가질 필요는 없고 price consumption curve가 여기서 보는 것처럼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자, 점 A와 점 B까지는 이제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사과와 바나나의 소비 모두 증가하고 있지만 점 B 이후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중간에 더 우리가 budget constraint를 그려볼 수 있겠죠. 뭐 budget constraint를 더 이렇게 그려볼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점 B를 지나면서 점점 이제 사과 가격이 떨어질 때 사과 구매를 추가로 하게 되는 부분이 점점 약해지면서 급기야는 사과 가격이 떨어지는데 사과 소비가 줄어드는 이제 그런 상황도 생겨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어떨 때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을까요? 자, 가격이 떨어지는데 소비가 떨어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죠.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수요는 증가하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죠. 그래서 사실 수요 곡선을 우리가 그리면 수요 곡선을 그리면 수요 곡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음의 기울기를 가지기 때문에 수요 곡선을 우리가 그리면 이 수요 곡선이 하는 얘기는 가격과 수요는 반비례한다는 거죠. 그래서 소위 수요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가격과 수요는 반비례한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가 늘어나고 반대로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떨어지는. 그래서 가격과 수요는 반비례 관계에 있고 이거를 우리가 수요의 법칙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런데 어떻게 가격이 떨어질 때 수요가 줄어들 수 있을까? 자, 이럴 수도 있죠, 현실에서는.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수요의 법칙이 꼭 무슨 물리 법칙처럼 성립하는 그런 법칙은 아니에요. 현실에서 수요의 법칙이 이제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명품 소비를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떤 명품이 있는데 뭐 가방이 될 수도 있고 구두가 될 수도 있고 뭐 지갑이 될 수도 있고 벨트가 될 수도 있고 뭔가 명품이 있는데 자, 명품의 가격이 떨어져요, 계속. 자, 명품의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 사람들이 그 명품을 계속 구매를 하려고 할까요? 뭐 그러진 않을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명품을 사람들이 사고자 하는 이유는 그 명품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명품을 사고자 하는 그런 심리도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명품의 예를 생각해 보면 명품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 그럼 오히려 나중에 가면 수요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우리 현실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햄버거 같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자, 햄버거 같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햄버거 같은 경우는 햄버거는 이거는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서는 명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수요 법칙 꼭 현실에서 꼭 성립하지는 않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질 때 수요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price consumption curve는 꼭 양의 기울기를 가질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소위 이제 backward bending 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price consumption curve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자, income consumption curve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income consumption curve라는 거는 뭐냐면, 자, 소비자의 소득이 변할 때 optimal consumption bundle의 궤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타낸 그래프예요. 자, 그래서 2차원 평면이 있고 이제 사과와 바나나가 있을 때, 자, budget constraint가 이렇게 있으면 자, optimal consumption bundle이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소득이 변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소득이 변하면 자, 이 y intercept와 x intercept는 y를 P2로 나눈 거고 y를 P1으로 나눈 건데, 자, 이 기울기가 지금 상대 가격 비율이죠. 기울기는 상대 가격 비율이고, 자, 그래서 소득이 변하면 y intercept는 위로 이동하고 x intercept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자, 그런데 budget constraint에서 지금 기울기는 변화가 없겠죠. 왜냐하면 상대 가격 비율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서 소득이 변할 때는 예를 들어서 소득이 증가한다 그러면은 budget constraint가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수평 이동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겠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줄어들게 되면 안쪽으로 이렇게 수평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budget constraint가 변화함에 따라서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우리가 찾고 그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연결을 해 놓으면 이게 바로 이제 income consumption curve가 됩니다. 그래서 income consumption curve라는 거는 소비자의 소득이 변할 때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찾아서 그 점들을 연결해 놓은 그 그래프를 우리가 income consumption curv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income consumption curve를 그려보니까 지금 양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소득이 증가할 때 사과 소비도 늘어나고 바나나 소비도 늘어나요. 자, 이렇게 자, 소득이 늘어날 때 어떤 재화의 수요가 늘어난다. 그러면 해당 재화를 우리가 normal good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상재라고 얘기를 해요. 소득이 늘어날 때 수요가 늘어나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정상적이죠. 내가 돈이 많아지니까 더 많이 소비한다. 정상적이다. 그래서 정상재, normal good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소득이 늘어날 때 사과 소비도 늘어나고 바나나 소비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사과와 바나나 모두 normal good이에요. 자, 또 다른 예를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소득이 늘어날 때 지금 그래프가 조금 비뚤어진 것 같아도 지금 기울기는 다 똑같은 거예요. 자, 지금 소득이 늘어날 때 이제 우리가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찾았고, 자, 그래서 이제 income consumption curve를 우리가 그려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지금 그래프를 너무 좀 이상하게 그렸는데, 자, 우리가 앞에서 price consumption curve에서 이제 살펴본 것처럼 income consumption curve 역시 꼭 양의 기울기만을 계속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소비자의 소득이 증가할 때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사과와 바나나 수요 모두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이 파란 점 여기를 이제 뭐 별표로 표시를 해봅시다. 자, 그래서 파란 지점까지는, 그래서 파란 지점이 되는 소비자의 소득 수준이 있겠죠. 그래서 요 y intercept를 이제 y 나누기 p2인데 이 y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y prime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에 의하면, 이 income consumption curve에 의하면, 자, 이 별표 consumption bundle이죠. 별표에 해당하는 소득 수준이 있는데 그게 y prime이죠. 그래서 소비자의 소득이 y prime이 될 때까지는, 그래서 소비자의 소득이 0에서 이제 y prime까지는 보는 것처럼 사과와 바나나 소비가 모두 증가해요. 그래서 지금 이 소득 구간에서는 사과와 바나나 모두 normal good이에요.
자, 그런데 이 소득 구간을 지나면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제는 이 income consumption curve가 이제 음의 기울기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음의 기울기를 가지게 되고, 자, 이때는 음의 기울기를 가지니까 우리가 보는 것처럼 지금 바나나 소비는 계속 늘어요. 그래서 소득이 늘어날 때 바나나 소비는 계속 늘어나고 따라서 바나나는 소득의 전 구간에 걸쳐서 normal good이에요. 근데 사과는 Y prime 이후에는 이 소득 구간에는 사과는 소비가 줄어들어요. 소득이 증가하는데 소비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소득이 늘어나는데 수요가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재화를 우리가 inferior good이라고 해요. 열등재라고 불러요. 그래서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가 늘어나는 재화를 우리가 normal good이라고 부르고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가 줄어드는 재화를 우리가 열등재 inferior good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그래프의 경우에는 사과의 경우는 어느 정도 소득 수준까지만 정상재이고 그 이후는 이제 열등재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실제 현실에서 이렇게 그 소득이 증가할 때 정상재이다가 열등재가 되는 이제 그런 재화가 이제 현실적으로도 이제 존재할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햄버거를 생각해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햄버거를 생각해 보면, 자, 그 돈이 없을 때 소비자가 이제 소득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 싼 걸로 이렇게 배를 채워야 되겠죠. 싼 음식으로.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햄버거 같은 걸 많이 먹을 수도 있겠어요. 햄버거 같은 이제 패스트푸드를 소비자가 많이 섭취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소득이 점점 늘어나서 이제 돈이 많아요. 자, 돈이 많아지면 굳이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먹을 필요 없겠죠. 그때부터는 뭐 스시 먹으면 되겠죠. 더 고급 식재료를 이제 섭취할 수 있을 거예요. 소득이 높아지면. 그래서 햄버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소득이 점점 증가할 때 초반에는 이제 소득이 없을 때는 이제 소득이 적은 상황에서는 이제 햄버거 수요가 소득이 늘어날 때마다 점점 늘어나겠지만 결국 소득이 더 많아지면 햄버거 수요는 이제 줄어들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햄버거는 이제 어느 소득 수준까지는 정상재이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열등재가 되겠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income consumption curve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래서 소득과 수요 간의 관계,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normal good 그리고 inferior good을 구분해서 생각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배웠어요. 자, 그리고 이제 income consumption curve의 경우에는 이 지금 optimal consumption bundle들을 다 연결해 놓은 그래프죠. 그래서 소득이 증가할 때 사과와 바나나가 모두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때때로 우리는 내가 소비하는 소비재 중에 어떤 하나만 이 소득에 어떤 영향을 받는지를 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즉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프에서는 지금 소득이 증가할 때 사과와 바나나 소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모두 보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소득이 증가할 때 사과 수요는 어떻게 되는지만 보고 싶어요. 그걸 나타낸 그래프를 우리가 Engel curve라고 해요. 그래서 Engel curve라는 거는 결국 뭐냐면 이 income consumption curve를 재화 중에 그냥 한 재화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income consumption curve를 그렸더니 income consumption curve를 그렸더니 이렇게 양의 기울기를 가지는 그래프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내가 Engel curve를 그리고 싶은데 사과에 대한 Engel curve를 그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때 축을 잘 봐야 되죠. 그래서 income consumption curve는 Q1, Q2 평면에 그리는 거고 Engel curve를 그릴 건데 특별히 사과 Q1에 대한 Engel curve를 그리면 이때는 Q1Y 평면에 그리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래서 income consumption curve가 이렇게 양의 기울기를 가지는 커브로 나왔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Q1에 대한 Engel curve를 그리게 되면 소득과 지금 수요 간의 정비례 관계에 있다는 얘기니까 이제 Engel curve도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자, income consumption curve를 그렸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나나는 항상 normal good인데 사과의 경우에는 어느 수준, 소득의 어느 수준까지는 normal good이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inferior good이죠. 자, 이때 내가 Q1에 대한 Engel curve를 그리고 싶다. Q1에 대한 Engel curve를 내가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자, 이때는 자, backward bending 하기 시작하는 소득 수준이 있겠죠. 이제 budget constraint가 이렇게 주어지면 지금 이 y intercept에서 뭐 y prime이라고 어떤 소득 수준이 있겠죠. 그래서 backward bending 하기 시작하는 소득 수준이 있을 테고 그 소득 수준을 지금 y prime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income consumption curve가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소득이 0에서부터 y prime까지 증가하는 동안은 Q1이 증가해요. Q1 수요가 증가해요. 지금 normal good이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정비례해요. 자, 그런데 소득이 y prime을 넘어서 더 증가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사과 수요가 줄어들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사과는 inferior good이에요. 그래서 소득이 증가할 때 사과 수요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Q1의 Engel curve는 이 income consumption curve를 바탕으로 Q1의 Engel curve를 그려보니까 아, 이렇게 생기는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똑같은 income consumption curve를 활용을 해서 Q2에 대한 Engel curve를 그려보면 그때는 이제 앞서 마찬가지로 그냥 양의 기울기를 가지는 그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바나나는 항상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항상 normal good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 효용 극대화 문제로부터 우리가 optimal consumption bundle을 찾을 수 있었고 우리가 찾은 optimal consumption bundle을 가지고 우리가 다양한 어떤 작업들을 함께 해봤어요.